자, 호라이즌이라는 게임이고요. 목표가 외계인 찾아서 제거하라는데요? 밍! 안녕하세요. 뭐라고 적혀있는 건가요? 이게 내 차인가봐. 뭐요? 문짝도 없고요. 뭐요? 장난감 차요? 아니 근데 이거 튜토리얼도 없는 거야? 뭐하는 게임이야? 차 문짝을 찾아? 이거 아님? 어! 붙였어! 아니 자동차 문짝을 또 하나 어디 갖다 놨어? 어! 이거! 그거 아닌가? 그 자동차 앞에 그 범퍼 그 아래 그거 아님? 여기다! 됐어. 이 딱 봐도 번호판임. 여기. 그치? 그리고 쩝쩝쩝. 우와! 요거는 뭐야? 아! 집 앞에 누가 지뢰를 설치해놔. 차 입구 위에 달린 거? 이거? 이건 총인데요? 뭐야, 바주카포야. 에? 아니 이거 운전 되는 거 아니야? 어, 되는데요? 어떡해! 어, 간다! 잠깐 잠깐! 시동 꺼! 시동 꺼! 실을 걸 좀 챙겨야겠어. 자, 요거를 놓고요. 손전등 챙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건 뭐야? 뭐야, 햄버거야? 요거는 여기다 챙겨. 됐죠? 가자. 근데 어디로 가는 건데? 아니 오십 킬로미터 가라는데요? 잠깐만, 이쪽에서 운전해야 되는 거지. 하룻밤을 보내라는데. 방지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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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그치? 어, 여기 뭐 있는데? 혹시 내 그게 있을 수도 있잖아. 어, 뭐야! 기타요! 짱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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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짱. 어떻게 쳐? 그 인형도 있었는데 여기?
Monkey.
귀여워. 너를 이제 내 동료로 삼겠어. 그리고 패드를 주는 개미라 했으니까 이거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왜 까볼 수 없는 거야? 안에 뭐 들어있냐 이거? 깨짐 주의라는데요? 바퀴! 내 건가? 바퀴 교체 가능? 해체. 어, 이게 더 좋아 보인다. 이걸로 끼자. 좋아! 지렸다! 이건 뭐야? 아! 아니, 씨, 지뢰구나. 저렇게 생긴 거는 지뢰라고 보면 되겠구나. 오케이. 어? 이거 앞유리 아닌가? 오케이! 아, 근데 앞유리가 상당히 좀 더러운데? 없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에이케이 사십칠 아님? 헉! 챙겨! 이거 뭐야? 어, 문짝! 문짝! 됐다. 에?
야, 어쩔 수 없어. 지금 뭐 그진데 어떡해. 찝, 찝, 찝. 맵 같은 것도. 아! 뭐야! 엠 눌렀는데 이렇게 됐어! 아니, 엠 눌렀는데 왜 디바가 되는 거야? 야야야야야야! 주인도 없는데 같이 가야지, 임마! 야, 가 기다려! 기다려, 이 자식아! 아유, 아유, 살았다. 야, 밤 되니까 유리가 더 안 보인다. 아니, 가로등을 누가 이따위로 설치해놨어. 이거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원숭이랑 같이 가겠어.
Bye, have a great time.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아씨. 쌀숭아! 쌀숭아 괜찮니? 괜찮아? 어휴, 화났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아, 빨리 하루빨리 안전벨트를 그냥 빨리 매야지, 그쵸? 아니, 근데 여기 어느 지역이길래 이렇게 돌멩이가 많은 거야? 아니, 길거리에 사람도 안 많이 없고, 이거? 이러고. 아, 대체 엠 누르면 왜 나가지는 건데? 와, 뭐야, 뭔가 보여요! 주유소네. 근데 왜 이렇게. 어? 이거 내 건데? 우후! 딱 내 거임. 아니, 내 거 세벼다가 지금 여기다 뻥쳐놨네. 어? 뭔가 좋아 보이는 거다? 오! 요게 좀 더 낫지 않을까? 뭔가 부딪히면은 저것만 안 찌그러질 것 같은 느낌. 뭐야, 클럽이야? 뭐야, 아까 그 주유소인데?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근데 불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사람 있나 본데? 어, 아줌마인데? 뭐야, 미친 아줌마. 뭐야, 진짜 아포칼립스인가 봐. 아니, 그래서 이제 가게들이 다 하나같이 이렇게. 난 왜 가게가 다 이런 줄 몰랐네. 어? 어, 저거 닭인형인데? 이거. 아! 꺼져, 씨. 술 마시기. 그리고 요건 뭐야? 오! 쿠키. 뭐야, 나 술 마시다고 나 지금 어지러운 거야? 아, 나 알쓰잖아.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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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때? 나 출세했어, 임마!
호호.
자, 여기 앉아. 그 다음에 기름 있나? 그러면 이제 개판 나는 거지. 개판 나는 거지. 얘는 엔진오일. 엔진오일 왜 넣으면 안 돼? 왜?
뱉어! 뱉어! 어떡해. 야, 어떡해! 어, 잘 움직여. 우와, 소리 보소? 이건 뭐야? 우와! 트랄랄라로 트랄랄라!
Tralalo tralala, un gatto con incredibili capacità di guida. Sebbene non abbia la patente, sa guidare molto bene e può guidare un'auto a benzina inserendo il gasolio. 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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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g.
밍! 어? 잠깐만. 노란색보다 이게 낫지 않나? 안 맞아 보이긴 하는데. 어머 어머. 배꼽티네, 배꼽티. 배꼽티는 안 되지. 잠깐 잠깐 타임! 배낭. 뭐야 이거 물이야? 어, 스프레이야 스프레이. 헉, 설마! What the fuck? 나 안 해. 밍! 아씨. 아, 빨간색 좋았는데. 어? 뭐야? 여보세요? 뭐야? 뭐 장난 전화질이야? 오늘 장난 전화를. 어? 이거 불 들어왔다. 헉! 헐! 어, 지린다! 와, 이거 완전 트랄랄라로 트랄랄라. 이야, 개멋있네! 아, 진짜 차 한 번 좋은 거 나와줘야 되는데. 오, 이거 뭐야? 좋아 보여. 이야, 핑크 색깔! 자, 요거 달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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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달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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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됐어. 오! 일단 완전 예뻐졌다. 이야, 분홍색 차. 오, 왜 이래, 왜 이래! 입 닫아, 입 닫아! 안 돼! 내 본넷 뚜껑! 너무 빨라서 속도를 이길 수 없었나봐. 이번 차는 진짜 소중하게 다뤄야지. 사백키로라. 이번 차는 진짜 소중하게 다뤄야지. 내 차! 괜찮아? 밍. 어, 요거 좋은 거 아님? 개커! 더 빨라지지 않을까? 오! 야, 지렸다! 우와! 소리 뭐야? 잠깐만 멈추고 있어! 멈출 수 없어요! 브레이크가 없다고요! 야! 이번 차는 진짜 소중하게 다뤄야지. 아, 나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니, 브레이크가 없어. 본넷은 원래 없었어. 판타시. 이야! 아, 무슨 소리야? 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저 유에프오 뭐야? 당신 뭐야? 외계인을 죽이래! 이야! 죽여! 죽여 미친! 죽여! 바지카 보이야! 죽여! 죽여!
아, 이게 무슨 엔딩이요? 딱대! 저기 있다! 와우! 맞아라! 나이스! 아! 아! 아, 깜짝아! 이게 뭐야? 두루두루두루두루. 당신을 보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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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승! 아니 이게 무슨... 아니 그 갑자기 외계인이 왜 나오는데? 이게 대체 뭐죠?